I know you can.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콜롬비아의 휴양 도시로 유명한 카르타헤나의 공항에 와 있습니다. 저랑 웅이 동생은 어제 저녁에 도착을 해서 여기서 묵었고요.
여기 경찰들이 많이 있네, 곳곳에.
이제 멤버들이 도착하는 대로 차를 픽업을 하고 바로 콜롬비아 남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오늘 어디까지 내려갈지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이로써 이제 저희들 팬 아메리칸 하이웨이를 타고 가는 중남미 여행은 이제 오늘부터 또 다시 이어집니다. 네, 같이 가보시죠. 자, 저희 이제 공항에서 6명 멤버들 다 모여서 지금 차를 픽업하러 왔습니다. 차들이 다 잘 있네요. 뭐 세차해 놓은 것 같이. 호영이 도깨비에서부터 우기 동생 단무지, 우리 시골쥐 동생 또 두부, 아 우리 백곰이.
예.
아, 지금 한 2달 만에 지금 와서 차를 픽업하고 이제 오늘 갈 길이 멉니다. 그래서 짐 정리를 빨리 하고 가보겠습니다. 와, 시동 바로 걸리네. 어때, 오랜만에 보니까 또
행복해. 우선 시동만 걸리면 돼. 살아있어.
<laughs> 살아있네.
살아있으면 돼. 내 얼굴 자꾸 이렇게 선크림 많이 발라줄 거야? 어? 점점 하얘지잖아.
<laughs> 자, 시동 한번 걸어줘 봐봐. 자, 걸려라. 나이스. 오케이. 아, 좋았어.
Oh yeah.
예, 가자.
Yeah.
저희 멤버들이 이제 다 모였습니다. 우기 동생, <laughs> 호영이 동생. 자, 가자. 가자. <laughs> 야, 우리는 가자.
옆자리, 옆자리 가자.
<laughs> 옆자리 가자. 아, 시골쥐 동생. 자, 다 모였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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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오케이, 가자.
Let's go. Thank you. Thank you. <laughs>
자, 가자. 준비됐어?
네.
덥지요.
오, 너무 더워. 카타헤나. 오늘은 시원한 거야.
야, 빨리 빨리 여기를 벗어나야 돼. 자, 저희가 오늘 가는 중간 목적지는 한 5시간 반 정도 이제 운전을 하고 갑니다. 카르타헤나 너무 덥고 습하고, 그래서 일단은 빨리 콜롬비아의 좀 산들이 있는 지형 쪽으로 가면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이제는 이 남미 어느 나라를 가나 좀 분위기가 좀 비슷하지.
비슷하고 그냥 어색한 게 없어. 그냥 와도 또 왔네야.
<laughs> 그냥 아, 또 왔네. <laughs> 근데 어느 나라를 가나 우리가 이렇게 차 4대를 동시에 이렇게 몰고 가면 뭔가 좀 뿌듯해.
뭘 이루는 것 같아.
버킷리스트.
와, 청소해 주는 거야? 와, 돈 주네. 물 뿌려줬다고 돈 주네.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If you need me, I'll be waiting.
자, 저희는 지금 이제 칼타헤나에서 한 3시간 정도 밑으로 와서 캐리비안 해 남부 쪽이죠. 조그만 해변 도시에 왔어요. 이름도 모르는 해변 도시에서 지금 이제 첫 번째 식사 좀 하고 가려고 들어가는데, 저희 차 4대가 가니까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쟤네는 뭔가 지금 그러고 다들 쳐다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파킹 전쟁 있겠는데?
병원이야?
어정캐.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부에나비스타라고 소도시예요. 여기서 오늘 에어비앤비에서 숙소를 잡아서 쉬고 가겠습니다. 정말로 허름한 시골 마을인데 이런데 저희가 예약한 곳이 꽤 좋은 걸로 나는 아는데, 그지?
사진은 되게 좋아 보였는데.
와, 이런데 그런 에어비앤비가 있다라는 게.
아, 이렇게 있다가
잠깐만. 잠겨 있는데? 아니, 근데 무슨 에어비앤비가 이런 데 있다고?
그리고 쭉 들어가면서 뭐 언덕으로 내려간다는 말을 했었던 것 같거든?
아니, 어떻게 좌표도 틀리고 주소도 틀리고 이렇게 에어비앤비가 돼 있지? 야, 오른쪽, 오른쪽. 와, 아니 무슨 이거 맞는데 어떻게 입구에 사인도 하나도 없어.
이 집 맞지? Hola? Tenemos una reservación aquí hoy. <laughs> Ah, ¿dónde parqueamos?
지금 막 여기저기 헤맸다고 지금. 어떻게 이런데 이런 에어비앤비가 있죠? 오케이.
Ah, gracias.
Wow, this is huge.
Esto. ¿Tiene aire acondicionado?
우와.
야, 에어컨
Nice. 방이 5개지? 오, 고양이도 있어? <laughs> 와, 덥다. 여기 고양이가 여러 마리 있네. 아, 여긴 부엌이네요. 아, 방에만 에어컨이 있는 거야?
이거 다 그러더라고.
그 방이 지금 5개지? 장담하는데 이 집이 이 동네에서 가장 부잣집일 것 같아. 와, 모자들, 와, 말 안장들이 이게 그냥 장식품 같진 않은데. 대호가 이거 몇 년도에 지어졌는지 한번 물어봐줘.
Hay unos
¿Cuántos años? 3, 40년밖에 안 됐어 이제.
3, 40년?
이게 주인인가? Patrones. 아, 주인이다, 주인.
누구? 어? 뭐야 저거 없네. 샤워 꼭지가.
아니야, 저기 그냥 이게 딱 분산돼서 나오는 거 아니야 저기서?
그냥 저기서 나와?
오, 괜찮은데? <laughs> 저 정도면 오케이.
저 정도면 오케이. 아이, 좋아. 이런 집은 또 처음 봤다. 생선을.
아, 그렇네.
와. 오늘 우리 옛날 시장을 잘 왔어. 야, 여기 우리 3번 실패하고 와서 찾은 거야.
우리 오프로드 했어, 오프로드.
자, 저희가 어제 어렵게 찾았던 이 숙소는 정말 이름 그대로 farmhouse였어요. 야, 여기 무슨 농장이자 동물원이에요, 동물원. 와, 아침에 일어났더니 공작새서부터 뭐 저 말 뭐 다 그냥 집 앞으로 막 다 돌아다니고, 지금 저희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니까 다 칠면조들. 그래서 이 숙소가 여기서 하루에 350불 정도 하는 숙소라고 하는데 아마도 이 동네에서는 가장 크고 좋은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소도시에서 이 정도 사이즈의 집을 찾기는 쉽지는 않아요. 근데 뭐 어차피 오늘 저희는 여기서 그냥 하루 이제 묵어가는 목적으로 이 집을 구했기 때문에 준비를 또 빨리 하고 이제 남쪽으로 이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아, 얘네가 그렇게 아침부터 울어댔던 애들이네. 자, 준비들 다 됐어? 갈까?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와, 너무 습해 여기.
사람이 살 데가 아니야.
<laughs> 아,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많네.
농장 일도 하고 뭐 그런 거 같아. 그치?
Don't go breaking my heart just because I broke yours. Wasn't my fault. Don't say this is the end when we know there is more. A broken heart will never fix this. A broken heart will never fix thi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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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 broken heart will never fix. Don't go breaking my heart just because I broke.
자, 드디어 이제 콜롬비아의 이 산악지대로 진입을 합니다. 길도 더 꼬불꼬불해지고 조그만 동네들도 이제 잘 안 보이기 시작을 해요. 바로 나오네, 근데. 아침을 좀 간단히 먹고 가보겠습니다. 와, 이 길가에 있는 휴게소 음식점인데, 야, 어떻게 여기서 볼일을 보죠? 아, 우와.
아, 내 핸드폰 이거 네 건가?
어때?
닭백숙 맛이야, 닭백숙 맛.
닭백숙.
야, 여기 그 숟가락 그 호영이랑 저 뭐야 영성이랑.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If you need me.
엄청 짤짤할 것 같은데? 막 중국이랑 일본에서 도로 깔아주고 돈 많이 먹는데요.
그러니까 그 사업을 여기다 해야 된다니까. 이게 1시간 반 거리를 막 3시간을 가버리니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 꼬불꼬불하다. <laughs> 진짜 꼬불꼬불하다 여기도.
무슨 랠리 하는 것 같아.
지겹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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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막 2시간 동안 꼬불꼬불하니까 지겹다.
그러게. 근데 경치는 참 좋다.
경치 좋아.
경치 볼 시간이 없네. 원래 직선거리로 한 1시간 갈 거리를 2시간에 가는 거잖아요.
I feel the liquor holding on to my breath, playing back every word that I said. I'm sitting in the dark, reminiscing on the two of us.
브레이크 타는 냄새 나네. 야, 브레이크 타는 냄새 많이 난다. 와, 저희가 한 100km 정도를 이 콜롬비아 산길을 막 꼬불꼬불 오다 보니까 차들이 브레이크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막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조그만 도시가 보여서 차 좀 식히고 가려고 섰습니다. 와, 이게 어딜 가나 저렇게 콜롬비아 분들이 저희 차들을 보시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세요. 와, 브레이크 충분히 있어?
네.
괜찮아? 자, 또 가보겠습니다.
와, 지금 메데진 이제 30분 정도 남겨놨는데 정말 도떼기 시장이네.
그러네.
멕시코 국경 같다.
멕시코 국경 같은 거.
50. La banderita.
아,
아,
Que les vaya bien.
Gracias. Gracias.
네, 그러니까 이거가 돈 냈다라는.
오른쪽 여자.
톨비야, 톨비.
Gracias.
Gracias.
Tell me now, you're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
Nice car.
Had you on my mind, oh, hear the sound of your voice in a crowd, calling my name.
7차선. 와.
MIA, missing in action, don't wanna stay. Run away, 'cause there's potential that you will break.
자, 저희는 이제 무사히 메데진 콜롬비아에 도착을 해서 주차를 하고 이제 저희 오늘 머물 숙소로 갑니다. 여기 지금 굉장히 번화한 도시인데 일요일 날 도착해서 그런지 나름대로 한가하네요. 네.
이거 rack은 아니,
자, 저희는 어제 이제 이 메데진에 도착을 해서 숙소에서 너무 푹 잘 쉬었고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자동차 TIP라고 Temporary Import Permit을 연장을 해야 돼요. 저희가 국경을 넘을 때마다 이 차를 마치 콜롬비아로 수입을 했다가 또 다시 export를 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TIP가 필요한데 그게 이제 며칠 있으면은 만기가 되니까 그거를 여기서 좀 extension을 하고 가려고 지금 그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약간 좀.
잘 잤어?
너무 푹 잤어.
다들 잘 잔 것 같아요.
아.
자, 앞에는 이제 차 4대 지금 다 가고 있습니다.
아, 얘 되게 부지런한가 보네. 근데 엄청 일찍 자서 진짜.
I feel the liquor holding on to my breath, playing back every word that I said. I'm sitting in the dark, reminiscing on the two of us.
우리가 지금 갔던 데가 DMV 같은 곳이었어?
DMV야, DMV. DMV 같은 거야. 그러니까는 그 자동차 등록 그런 거 하고, 근데 얘네들이 이거를 많이 안 해본 것 같아.
그러니까는 자동차 등록하는데
그래서 살짝 좀 어리둥절해 하더라고. 그래서 뭐 시스템에 우리가 신청을 한 게 벌써 confirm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며칠 안에 permit이 연기되는 거를 갖다가 이메일을 보내줄 거래.
서비스나 뭐
근데 만약에 그 이메일이 안 오면 DMV를 다시 가든지, 아니면 만약에 rejection이 나오면 우리가 16일 전에 콜롬비아를 나가야 돼.
근데 나는 전체적으로 건물도 깨끗하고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가자마자 기다리지도 않고 바로 들어갔어.
맞아. 미국 같은 경우 이런 일이 있을 때 관공서를 가면 그치, 기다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서비스 자체도 불만족스러울 때가 많은데 여기 굉장히 난 좋았어.
오래 기다리지. 그래, 친절했어. 친절했어.
Thank you. Ladies first. 왜요? 저희는 이제 메데진 콜롬비아에서 짧은 이틀 마무리하고 이제 과타페, 예전에 제가 이제 가족들하고 한번 갔었던 돌산인데요. 높은 산지 안에 있는 돌산에 또 가서 1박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같이 가보시죠. 여기서 얼마나 걸리지?
2시간.
아, 2시간. 아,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Skeletons living in my chest. I feel my feelings way too strong. Wish that you could turn a heart off. Made of glass and they always crack. I wish that I could make it stop. Wish that you could turn a heart off. Think I'm tired of being broken. Thinking love is just a waste.
Chase light 켜졌지.
지금 chase light 불 켜졌다.
Chase light.
내 거 chase light 켜졌다고요?
지금 켜졌어.
살짝.
Oh my god, 차가 완전 메롱이네.
우가 또 자랑해야지.
Chase light <laughs> 잘 들어오네.
야, 왜 나한테 자랑해?
아, 우기 켰다 껐어?
네, 형 많이 밝아요? 야, 졸라 밝아. 아, 이런 이런.
와, 드디어 끝난다. 우!
아, 세상 밖으로 나갑시다.
자, 또 항상 그렇듯이 저희는 기름을 넣고 갑니다. 이 차 4대가 다 연식도 있고 실려있는 무게들도 있어서 기름이 많이 먹어요. 지금 보면은 230만 페소 정도 되는데 한 70불 정도까지 들어가겠네요. 그러니까 미국보다 20% 정도 비싼 것 같아요. 지금 메데진에서 이제 과타페를 가는데 호영이 동생 도깨비 차 밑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뭐가 문제인지 체크 좀 해보고 가려고 들렸습니다. 막상 여기에 오니까 소리가 안 나네요.
Está pegando, está moviendo. 아, 이게 좀 흔들려서 이렇게 탁탁 치는 것 같아. 패드가 딱 걸려서 딱 올라가다가 탁 이러는 건가?
그런가 봐요.
Mejor. ¿A dónde van? ¿Cuántos días?
아, 아르헨티나.
Ay, qué rico.
거기 스프링이 이게 헐렁해가지고 빠져나와 있어. 그래서 그게 이게 터보가 돌아가면서 스프링 딱 걸려가지고 이렇게 늘어나다가 떨어지면서 탁 치는 거였어.
Nice, nice.
저 차를 좀 볼 줄 알더라고.
I know you can't help but imagine me when I was 17, before necessity affected.